자, 이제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2장 앞에서 2절에서는 말일에 종말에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여들 것을 예언했고, 어제 3절에서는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제 본절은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날에 하나님이 판결로 인해서 완전한 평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호와께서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는 메시아 왕국이 도래하면 온 세상에 평화가 깃들 것이라는 아주 희망찬 예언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평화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크게는 먼저 우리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분쟁이 없는 우리의 마음 상태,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내면에 하나님과 분쟁이 없는 상태, 그걸 평화라고 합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과 싸웠냐라고 얘기하기 쉽겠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삶, 그것은 하나님과의 분쟁 상태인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거나 순복하지 못하는 삶, 이것 또한 하나님과의 어떤 분쟁 상태이죠. 또 외부적으로는 이 메시아 시대가 와서 이제 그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온 세상에 아주 편만하게 드러나서 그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몰려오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여호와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는 이 성령의 시대, 오늘날의 이 시대가 아닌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적인 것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 완전한 메시아 시대, 여호와의 시대가 도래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자, 이제 그런 날이 올 것이라, 그런 날이 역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초림, 처음 오셔서 이 땅에 시작된 메시아의 통치를 나타내는 통치를 나타내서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성취될 메시아의 통치를 위해서 완전한 평화의 시대, 그 시대가 이제 오고 우리는 그 과정, 그 과도기 시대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거죠. 자, 여기 많은 백성을 판결하다, 판단하시다, 이 판결이라는데 판결. 이 외호키아흐, 원형은 야키흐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떤 잘못된 것을 이렇게 증명을 통해서 바로 잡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냥 바꿔 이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해를 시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우리를 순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를 이렇게 굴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렇게 진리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상태, 이게 이제 판결, 판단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잘못된 것을 말씀으로 하나님이 바로 잡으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복하게 만들어 놓은 그 시대, 그 자리. 그래서 수많은 나라에 하나님 판단하시고 많은 백성들을 판결하고, 그래서 판결했더니 무리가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이런 변화가. 그들이 칼은 뭡니까? 전쟁했어요, 전쟁. 그죠? 전쟁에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보습은 삽 이렇게 끝에 삼각형으로 된 거 있죠? 뭐 곡괭이 이렇게 끝, 끝. 그러니까 농사짓는 평화의 시대들, 이 보습은 평화를 상징하는 건데 칼은 전쟁을 상징해요. 칼을 없애서 보습을 만들 것이고, 바꿀 또 창을 쳐서 낫을 만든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 속에 분쟁의 상태가 아니라 평화의 상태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가 그 사람에게 임했다는 증거는 뭐냐면 그 사람이 하나님과의 첫 번째 하나님과의 분쟁 상태가 없어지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대적 상태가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러한 현상들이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전쟁은 왜 일어나죠? 전쟁은 왜 일어날까요? 전쟁은 이런 거죠. 전쟁에 대해 다 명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화를 위해서.
되게 말이 안 되죠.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한다고 얘기해요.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집단화된 어떤 죄성이죠. 뭐라고 얘기할까요? 인간의 욕심이 집단화, 제도화된 게 전쟁이에요. 인간의 욕심이, 욕망이. 자, 이제 우리나라는 어디를 친 적이 없죠. 고구려는 쳤나 모르겠네, 하여튼. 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일본이 우리를 치는 명분이 뭐였어요? 우리를 대동아 뭐 하나로 묶겠다, 뭔가 너희들 더 잘 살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구속했죠. 많은 나라들이 그래요. 많은 나라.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것은 공동체가 욕심을 뭐로 바꾸는 거냐면 자기들 욕심을 어떤 이렇게 합리적인 명분으로 바꿔버려요. 그 사람들 거기에 다 도취되는 거예요. 와, 맞다, 맞다. 그래, 맞아. 그래서 근데 집단적으로 뭐예요? 집단적 이기주의가 더 극단화되면 이게 이제 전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죽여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정당화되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내가 총을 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내 총이 맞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죽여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전쟁은 어떻게 보면 개인의 인간의 욕심이 점점 점점 집단화되고 제도화되고 명분을 실어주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사람을 또 영웅, 나라를 구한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해요. 물론 당하는 쪽은 어떻게 해요? 당하는 쪽은 준비하기 위해서 뭐예요? 또 전쟁을 해야죠. 또 당하는 쪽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전쟁이라는 것이 얼마나 많은 아픔과 비극과 절망과 그리고 대대로 고통과 어려움을 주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도 절절히 겪었잖아요. 6.25 전쟁. 그 6.25 전쟁 동안 3년이지만 지금 뭐예요? 거의 60년, 70년, 50년, 60년, 70, 거의 60년째 돼가죠. 자, 60년, 70년 계속 우리에게 뭐가 남아있어요? 아픔이 남아있어요. 그죠? 고통이 남아있고, 지금도 뭐예요? 이 전쟁이라면은 저는 못 겪어봤지만 전쟁을 겪은 세대, 부르르 떨 수밖에 없죠.
어쩌면 전쟁은 저 끝 있는 인간의 욕망이 그렇게 분출되어서 엄청나게 많은 아픔과 절망을 지금도 주고 있고 지금도 그런 걸 정당화시키고, 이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 욕심이 이게 커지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도 전쟁 국방비를 줄여서 전쟁이라는 게 이 땅에 없다면, 그죠? 그 핵무기를 부셔서 뭘 만들겠어요? 북한에서는 백성들을 먹일 수 있잖아요. 그들은 지금 뭐하고 있냐? 거꾸로 가고 있어요. 뭘 만들고 있어요? 낫과 보습을 그것을 쳐서 칼과 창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 나라에 하나님이 통치하느냐 안 하느냐는 그 나라의 경제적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나라라면 어떻게 그것이 흘러가고 있는가? 어떻게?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드는 나라냐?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나라냐? 아니면 거꾸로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고 낫을 쳐서 창을 만드는 나라냐? 안타깝지요. 아직까지 이 땅과 저 북녘 땅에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완전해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는 시대가 어떻게 올 수 있냐면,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시대가 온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열방 사이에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제 드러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북녘 땅에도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게 우리는 또 북녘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 말씀이 점점점 편만해지고 편만해져서 그 말씀이 지도층에까지 가야 되고, 궁극의 지도자, 최고의 지도층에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다면 그런 세대가 벌어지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최소한의 우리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무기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도 이 땅도 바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드는 시대, 그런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재하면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우리 개인도 지금까지 어떻게 하나님과의 불화, 갈등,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불화와 갈등, 이게 다 어디서 옵니까? 주의 말씀이 아직까지 내 삶 깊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 있죠? 어디 가나 평화가 깃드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별로 분위기도 안 좋은데 그 사람이 오면 어떻게 돼요? 아, 너무 재미있고 너무 이렇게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져요. 근데 화기애애해지는 사람 있죠? 막 좋은데 그 사람이 딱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썰렁해지고 있어요. 담임 목사가 여러분들끼리 막 농담하고 웃고 있는데 담임 목사 딱 나타나니까 갑자기 조용해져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지금 평화를 선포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개인도 그렇고, 우리 개인도 우리 안에 말씀이 싹 들어오고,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 말씀으로 지으시고 또 손으로 직접 빚으셨지만 이 말씀이 우리 속에 깊숙이 들어오면 우리의 생과 우리의 육, 우리의 혼, 영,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줄 저는 확신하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우리 속에 판단자가 되시면 우리는 어디 가나 항상 평화를 선포하는 자가 됩니다. 샬롬이라고 얘기합니다. 싸우지 않습니다. 분쟁하지 않아요. 그 평화를 선포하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칼을, 남을 찌르려고 하는 칼이 있죠. 저는 분노는 칼이라고 봅니다. 칼. 저도 잘 그걸 절제 못하는데 칼입니다. 칼. 그래서 남을 찌르는 거예요. 말로 막 찔러, 막 찔러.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서 나오는 이 말이 보습과 낫은 뭐예요? 평화고 이걸로 농사를 지니까 뭐 어떻게 돼요? 농사를 지니까 농사 지은 곡식이 나오죠? 그것은 뭐냐면 생산적이죠. 생산적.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말이 이렇게 농사 짓는 것처럼 말이 열매가 있어야 되고, 말이 저 사람과 나를 경작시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말이, 우리의 말하는 이 말이 그 사람과 나를 생산적으로 만들고 은혜의 말을 해야 되고, 그렇다고 막 무조건 뭐 좋아 좋아 이것이 아니라 아주 정말 생산적으로 서로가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이 너와 나 사이를 판단하는 그런 말의 능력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러한 은혜가 넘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통치도구 이 말씀인데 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면 통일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럼 그때 평화가 옵니다. 이 평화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이루어진 상태가 평화입니다. 전 세계가 평화의 나라가 되려면 하나님과의 전 세계 시민들이 소통이 돼야지 하나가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한 영, 한 하나님 안에 서로 소통이 계속되면 서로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연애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서로 사랑하는 거, 사랑해요. 그런데 완전한 사랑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면 서로가 서로를 가까이 붙어 있으면 이거는 분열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완전한 사랑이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이 계시고 A라는 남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 B라는 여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안에 딱 들어가면 그게 완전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A가 B로, B가 A로 이렇게 가면 처음엔 좋아 보여요. 그러나 어느새 하나님 없는 그 사랑은 인간의 욕심과 욕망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처럼 전쟁이, 분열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부부의 관계도, 가장 가까운 부부의 관계도 서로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요. 하나님을 향해서 서로가 갔을 때 그 부부가 완전한 사랑을 이룹니다. 가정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판단하게, 우리의 영과 육을 판단하게 만들어 놔야 되고, 그래서 그래야지만 이 온전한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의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여호와의 빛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행하자라는 거예요. 행하자. 야곱의 족속아 이스라엘 민족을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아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행하자. 이게 바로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날은 아마도 이미 우리 안에 지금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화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온전해지고 편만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말씀에 날마다 날마다 서야 합니다. 이제 이럴 때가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 말씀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완전히 도려낸다. 여러분, 이제 우리 그 전인데 우리 이때 어떤 선택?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있고 이 말씀대로 내가 행해야 되겠다. 이 말씀이 나를 판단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 인생의 보습의 인생이, 내 인생의 낫의 인생이 돼야 되는 거죠. 내 인생의 칼과 창의 인생이 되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늘 사람을 죽이고 피를 흘리게 하는 그 인생이라면 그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오늘 우리 한맹교회의 삶의 모습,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창이었습니까? 칼이었습니까? 서로 미워하고 서로 파벌이 있고 서로 살벌하고 서로 만나면 마음에 안 들고, 이거는 창과 칼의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의 증명, 그 증명은 뭐냐? 보습입니다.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잘해보자 하고 우리끼리 뭉쳐봐야 소용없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우리가 교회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는 게 뭐예요? 싸우고 있어요. 그건 뭐예요? 영광 다 가리는 거. 뭐 집안에 부모님 환갑잔치가 있어요. 자식들이 환갑잔치 해준다고 서로 싸우고 있어요. 야, 니 더 내, 니 더 내. 그럼 부모님이 그 환갑잔치 잡수시고 아이고 잘 먹었다 이렇게 하시겠어요? 아니요. 됐다, 그만둬라. 됐어, 가. 내 눈에서 보이지도 마. 꼴도 보기 싫어. 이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우리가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분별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할 때 우리 안에 갈등이 막 생기려고 해요. 그러면 이것을 하나님 보시기 좋겠는가? 예, 빨리 없애버려요. 아, 아니구나. 우리 안에 분쟁이 생깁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빛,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하는 자리까지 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제 말씀처럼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여호와의 말씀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이 말씀, 이것이 여호와께서 우리의 길을 가르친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는 시대, 날마다 그 말씀 속에 들어가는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과 나의 삶이 전혀 상관없다면 여호와의 빛은 우리에게 먼 거죠. 여호와의 빛. 오늘 하루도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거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앞에 있습니다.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는 그 시대의 그 중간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 우리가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는 것은 우리 안에 말씀이 완전해졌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안에 말씀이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우리의 죄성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지레 겁을 먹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미하고 정미하여서 우리의 혼과 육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심에 서서 오늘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보습과 낫을 만들어 서로 평화를 선포하고 여호와의 빛에 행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빛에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만이 아버지 우리를 평화의 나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한테 있으면 아버지 이 말씀을 붙들지 않고 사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분쟁과 다툼, 싸움이 종식되는 완전한 평화가 이제 곧 올 텐데, 그 전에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서 하나님과의 분쟁이 아버지 하나님 무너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